반갑습니다. 2024년 8월 5일입니다. 자, 오늘 시장이 많이 빠졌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만든 이 V 검색식은 또 성공이 나왔습니다. 예, 또 성공이 나왔죠. 그래서 어제 이게 왜 성공이 나오냐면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전날의 종목이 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자, 전날의 종목이 한국석유가 떴습니다. 그러면 이거를 아침에 시초가에 들어가신 분들은 약 3% 이상은 전부 다 수익 실현을 다 한 거죠. 자, 이게 가장 지금 좋은 지금 현재 검색식 중에서 V와 S가 있는데요. 자, 이 V 검색식은 전날의 종목이 다 떠버려요. 한 개밖에 안 떴습니다. 얼마나 정확합니까? 이게 완전히 과학적으로 완전히 비교가 되는 거죠. 확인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성공 확률이 너무너무 좋다는 거. 이 V 검색식을 정말 여러분들이 큰 욕심 안 부리고 쓰시면 한 달에 30% 이상의 수익은 꾸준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거예요. 검색식이 좋은 점은요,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정확하게 알려줍니다. 알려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뜬 종목만 매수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검색식 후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V 검색식 후기. 지금 저희가 검색식은요, 실제 여러분들이 쓰는 후기고요. 그리고 저희가 매일매일 진행되고 있습니다. 참고로 내일 올라갈 종목도 한 종목이 떴습니다. 자, 이 보시면, 자, 한국석유. 자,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축하드리고요. 기프트 창고님, 그리고 스마트님, 예, 한국석유 4% 먹었네요. 이런 어려운 장에 수익이 나온다는 자체가 신기한 거죠. 그리고 또 보겠습니다. 시네마님, 예, 한국석유 수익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트니찌미님, 예, 한국석유 수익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깍두형님, 예, 한국석유 또 수익 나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조건 검색식을 V 검색식을 쓰신다면 다음날 올라갈 종목이 미리 뜨기 때문에 그거를 메모를 딱 해놓고 다음날 아침에 시초가로 그냥 그냥 매매를 하시면 계속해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자, 검색식 써보실 분들은 5757-9542로 검색식이라고 문자를 하나 보내주세요. 조건 검색식 써보실 분들은 가볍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. 한 번 받으면 평생을 쓸 수가 있다. 예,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식 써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내일 올라갈 종목이 미리 뜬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정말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검색식 써보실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